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2025학년도 버전 국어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줄여서 국이공이라고 하죠. 자, 선생님 이제 대표 강의 중에 하나고 완전 시그니처 강의인데 매년 첫 강의로 선생님이 개강을 하는 게 온라인에서도 그리고 현장에서도 국이공이라는 강의예요. 거기에 플러스 어휘 강의, 이것부터 시작을 하지. 뭔가 조금 이상하지. 다른 선생님들은 다 개념 강의부터 시작하는데 이거는 완전 개념 기초부터 다루는 강의가 아니지 않나요? 그래요, 아니에요. 이 뒤에 이어서 개념 강의들이 영역별로 쭉 나옵니다. 그래서 왜 그게 순서가 그렇게 바뀌는 건가요? 그 얘기부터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봐봐. 일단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부터 시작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영어는 뭐부터 해요, 우리가? 어휘 공부부터 시작을 하죠. 나 영어 완전히 생 초보야. 그럼 뭔가 단어나 숙어 이런 걸 알아야 접근을 하지, 그죠? 자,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잘 하려면 수학은 뭐부터 시작을 하죠? 그렇죠. 개념학습, 공식부터 시작을 하죠, 우리가. 공식이나 개념 이런 거를 배우고 그 다음 적용하고 이 과정으로. 그러니까 영어나 수학 이런 과목은 아, 나 공부 좀 제대로 해볼까 하면은 뭐부터 어떤 단계를 밟아나가야 할지 방향이 선단 말이야. 근데 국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생각해봐. 자, 국어 공부는 뭐부터 해요? 단어부터 하나? 여러분들, 아, 내가 이제 수능 국어 공부를 제대로 해보겠어. 단어부터! 이렇게 안 하잖아. 그러면 공식부터 하나? 국어 영역에 공식이 존재하나요? 그렇지가 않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국어 공부를 시작할 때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도대체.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아. 과연 국어는 뭐부터 해야 하는 것이냐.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국어는 당연히 개념부터 공부하는 거죠. 문학, 막 직유법, 은유법부터 시작해서 개념어 학습하고 과연 그렇게 공부하면 되는 것인가? 그 얘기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생각을 해봐. 우리가 수능 국어에 대해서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거야. 수능 국어 이렇게 공부하면 망한다. 자, 봅시다. 일단 첫 번째, 개념만 열심히 공부하면 점수가 알아서 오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능 국어는 개념어라고 하는 게 이제 문학이나 뭐 언매에서 문법 영역 이런 데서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것만으로 점수를 뽑아낼 수 있는 과목이 아니야. 중요한 게 뭐냐? 실전력이에요. 국어 영역은 결과적으로는 잘 읽고 잘 푸는 애가 이기게 되어 있어. 우리가 잘 읽는 능력을 독해력이라고 부릅니다. 독, 읽고 해, 이해하는 능력, 독해력. 그리고 잘 푸는 능력을 문제 해결력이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수능 국어는 고난도의 사고력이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고난도의 사고력? 한번 생각을 해봐. 국어 영역의 45문제는 다 객관식이잖아. 그것도 출제위원이 너의 생각대로 한번 답을 도출해봐 이게 아니고 요 선택지 5개 중에 3번이 답이다. 골라봐. 이런 식의 시험이기 때문에 고난도의 사고력을 측정하기엔 한계가 있어요. 사고력 측정하는 건 사실 논술 시험이지. 주제 딱 던져주고 이 사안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논해보시오. 이런 게 사고력 측정이죠. 어떻게 오지선다 객관식으로 모든 문제가 되어 있는데 고난도의 사고력을 측정하겠어요. 그것보다는 독해력 그리고 문제 해결력, 이게 중요한 과목이란 말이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잘 읽고 잘 푸는 사람이 이겨요. 알겠죠? 개념만 알면 잘 읽게 되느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야. 실전에서 내가 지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는 능력, 그 다음 문제를 하나하나 잘 풀어가는 능력, 요게 중요해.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 그러면 지문을 많이 읽어보면 글을 읽는 능력이 향상되지 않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국어 영역이 전형적으로 양치기가 안 먹히는 과목이에요. 예를 들면 수학이나 탐구 과목 이런 거는 단원별로 배울 내용들이 정해져 있지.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입해서 많은 공부를 하면 걔가 한 문제라도 더 맞게 돼. 근데 국어 영역은 단원별로 배울 것들이 정해져 있나? 현대시는 이런 작품이 대상이다. 이런 게 정해져 있지 않잖아. 고전 시간은 올해 수능 딱 요 범위 안에서만 나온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문학습을 많이 해서 그 중에 하나만 제발 걸려들어라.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뭐 중요한 건 뭐냐? 스스로 지문을 자기 눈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게 중요해요. 자, 봐봐. 내신 국어와 수능 국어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내신 국어는 성실성을 평가하는 거지. 범위를 줘놓고 이거 분명히 학교 수업 시간에 배운 작품들이야. 이거 제대로 공부했으면은 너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야. 이걸 평가하는 건데 수능 국어는 그렇지가 않아요. 수능 국어는 문제 해결력을 평가를 해. 다시 말하면 너 이 지문을 학교나 학원에서 배운 적이 있니? 이걸 묻는 게 아니야. 자, 이 지문 아마 태어나서 처음 볼 텐데 이거 너의 능력으로 지문의 내용을 읽어내고 지문의 내용을 이해한 후에 문제가 원하는 내용을 지문과 연결해서 잡아낼 수 있니? 이걸 물어요. 본질적으로 내신하고 좀 달라. 알겠죠? 그래서 뭐 지문학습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점수가 쭉쭉 치고 가느냐? 그렇지가 않다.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은 문제 많이 풀면 되잖아요. 문제집 죽어라 풀면 되죠. 실제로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이 있을 때 A가 문제집을 한 권 풀었고 B는 10권 풀었어. 그럼 B가 A보다 무조건 국어 점수가 잘 나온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알죠. 아, 나는 국어 문제집 방학 동안에 죽어라 죽어라 풀었는데도 모의고사 점수가 그대로야. 내 친구는 국어 학원도 안 다녀. 국어 인강도 안 듣는데 그냥 읽고 푸는데 쟤는 맨날 1등급이야. 이런 친구들도 분명히 주변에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문제 많이 풀어서 성적 올리겠다. 이것도 너무 투입되는 노력이나 시간에 비해서 산출되는 결과가 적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경제적인 학습이 아니야. 그 중요한 건 뭐냐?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풀이 전략을 공부를 해야 돼. 그거를 알고 문제를 풀어야 돼. 솔직히 여러분들은 뭐 일치 문제, 추론 문제 막 이런 게 있을 때 그냥 읽고 푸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 예를 들면 비문학, 독서 영역에서 일치 문제는 이렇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 뭐 경제 지문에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접근해서 문제를 풀면 효율적으로 풀 수 있다. 이런 방법론적인 걸 공부하고 그 다음 그에 맞게 문제를 풀어가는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됩니다. 근데 많은 친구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어. 개념 학습하고 지문 많이 공부하고 그 다음 문제집 많이 풀고, 이게 아니라는 말이야. 본질적인 국어학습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정리해 봅시다. 영어는 단어부터, 수학은 공식부터 뭔가 단계가 있는데 그러면 국어는 과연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느냐? 국어 학습의 시작은 요겁니다. 학습 체계를 바로잡는 것. 여기서 학습 체계라고 하는 건 글을 잘 읽어내는 방법, 독해력, 그리고 문제를 유형별로 잘 풀어내는 방법, 문제 해결 전략, 요걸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 920 강의의 목적이 이 학습 체계를 바로잡는 거예요. 국어는 학습 체계를 잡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방향을 잡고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알겠나요? 자, 920 강의의 목표 심플합니다. 국어 전영역 학습 체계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기출 분석을 할 건데, 그러니까 이 학습 체계를 뭘로 잡는 게 가장 좋은 것이냐, 그냥 일반 사설 문제집으로 하면 좋은 것이냐, 아니죠. 역대 출제되었던 수능 문제, 수능 시험에 실제로 출제됐던 지문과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는 학습 체계를 잡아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기출 분석을 여러분들 선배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야, 국어는 기출 한 3회독은 해야 돼. 심하게는 5회독 정도는 돌려줘야지. 딱 보면 답이 기억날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 많이 들었을 거야. 참 어리석은 짓입니다. 답이 기억날 때까지 하나의 지문을 계속 본다? 아, 이건 좀 그렇죠. 그래서 기출 분석을 제대로만 하면 1회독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대로야, 제대로. 1회독으로 끝내기 위해서는 그냥 기출문제집 한번 풀었어. 이걸로 되는 게 아니야. 제대로. 분석적으로. 이걸 해낼 수만 있다면 3회독, 5회독 한 해보다 내가 더 효율적으로 기출 분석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 이제 920 강의의 본질은 첫 번째, 국어 전영역 학습 체계를 완성한다. 두 번째, 920 강의가 기출 분석 강의거든. 기출 분석을 1회독 만에 제대로 끝낸다. 알겠죠? 자, 강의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읽는 방법, 국어 영역별 지문 독해법을 배울 거예요. 예를 들면 시라고 하면 이런 시가 있을 때 이런 시각으로 분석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한 후에 문제를 풀어간다. 이런 걸 배울 거예요. 즉 지문 자체를 영역별로 읽어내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봐. 시를 읽을 때와 비문학, 과학 지문을 읽을 때 읽는 방식이 똑같으면 될까? 아니죠. 당연히 안 되겠지? 시를 읽는 방법, 소설을 읽는 방법, 수필 읽는 방법, 극문학 읽는 방법, 그리고 비문학 영역 읽는 방법. 이게 다 다르단 말이야. 그 영역별로 독해하는 방법을 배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고전시가도 마찬가지야. 무슨 고대가요, 향가, 고려가요, 뭐 시조, 가사 이러면서 많은 작품들을 애들이 공부하려고 하는데 그보다 선행돼야 되는 게 뭐야? 요즘 말이 아니라 옛날 말이야. 고어 표기도 많고 한자어도 많아. 이걸 어떻게 내가 읽어낼 수가 있는가? 그 읽어내는 방법을 배우는 게 우선이에요. 국이공에서는 그렇게 가르칠 거란 말이야. 자, 우리 고전시가 파트입니다. 고대가요, 구지가부터 한번 해봅시다. 이게 아니야. 이렇게 원문으로 출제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서 읽어낼 수 있을까? 이걸 배우는 거야. 그래서 고전시가에서는 지문 자체를 읽어내는 방법, 이런 걸 배우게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걸 배우게 되고, 그 다음 독서 영역도 이제 기출 지문을 바탕으로 해서 지문 자체의 독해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잘 읽는 방법을 일단 배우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자기의 시선으로 스스로 분석 정리하는 방법. 무슨 말인지 알겠죠? 궁극적인 목적은 여러분들 스스로 배운 대로 지문의 내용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지문 분석 정리까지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공부는 어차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그냥 떠먹여주는 거 좋아하죠. 밥은 떠서 먹여줄 수가 있지만 이런 어떤 학습법이나 지식적인 측면은 내가 네 머리로 넣어줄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시험장에 내가 널 따라가지 않아. 너 혼자 시험장에 가서 너의 능력으로 시험지를 보면서 해결을 해야 된단 말이야. 누군가가 나에게 모든 걸 떠먹여주기를 바라지 마세요. 그런 친구들은 때려 죽여도 1등급을 맞을 수 없다. 알겠죠? 자, 그래서 스스로 여러분들 스스로 지문을 제대로 읽어내고 제대로 문제를 풀어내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국이공 강의의 목적이야. 자, 다음 문제풀이는 이제 국어를 잘 못하는 아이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이거지. 자기 생각대로 답을 쓰는 거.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맞은 것 같아, 이 문제. 예를 들면 일치 문제 같은 거. 당연히 맞은 것 같아. 근데 나중에 채점할 때 보면 어? 틀렸네? 이런 경우가 많죠. 솔직히 우리 수학은 시험 보는 과정에서 미리 알죠. 아, 이 문제는 틀리겠구나. 근데 국어는 그게 잘 예측이 안 되지. 여러분들 주관적인 생각으로 풀다 보니까 문제 푸는 순간에 맞아 보인다 이거야. 나중에 보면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막 틀려 있지.
왜 그런 거야? 내 생각을 근거로 문제를 푸니까 그래. 철저하게 제시된 제시문, 지문을 근거로 해서 객관적으로 문제를 풀어야지 내 머리를 근거로 주관적으로 풀면 맨날 3, 4등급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지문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객관적으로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건 이런 것이다. 이걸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제. 알겠나요? 그리고 문제 유형별 풀이 전략. 이런 문제 유형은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이렇게 푸는 것이다. 알겠죠? 이런 문제 유형은 보기 박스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이렇게 풀어가는 거야. 그리고 선택지도 그냥 이미지처럼 이미지화해서 슥 보고 제끼고 슥 보고 제끼고 이러면 1등급이 안 나와. 선택지 하나하나도 분석적으로 보는 방법, 이런 것들을 배울 거야. 즉, 잘 읽는 방법, 잘 푸는 방법을 배우는데 이게 국어 영역의 본질적인 모든 걸 다 담고 있습니다. 알겠나요? 이걸 배울 거예요. 자, 이 강의를 들었던 여러분들 선배들은 아, 이 강의는 이런 특징이 있는 강의다라는 수강 후기를 남겨줬어. 아, 진짜 국어 공부의 뼈대를 잡아준다라는 말을 하지. 이 강의의 목적이 뭐였어? 국어 학습 체계 완성. 뼈대죠. 실제로 강의를 들은 친구들이 아, 국어 학습 체계는 저렇게 잡아가는 거구나. 이거를 알게 됐다라는 거죠. 이 강의 이상하대요. 강의 듣는데 졸리지가 않다. 왜냐면 이 강의는 지금 OT이기 때문에 선생님 혼자 촬영을 하지만, 자, 이 국이공 강의의 모든 촬영은 앞에 학생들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돼. 나 혼자 일방적으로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현장 학생들과 티키타카를 주고받으면서 수업이 진행돼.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재밌게 수업이 진행돼요. 선생님, 온라인으로는 우리는요, 너네한테도 자꾸 질문할 거야. 너네하고 나하고 또 티키타카 하면서 이렇게 진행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강의 듣고 내가 그동안 문제를 바보처럼 풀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 유형별 풀이 전략을 몰랐던 거야. 근데 이제 문제 유형별 풀이법을 알고 푸니까 뭔가 달라지더라. 그러니까 국이공 강의의 본질적인 것들을 이 선배들은 제대로 받아들인 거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이런 친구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국어 공부를 이제 시작해야 되겠는데 도대체 뭐부터 손대야 될지 모르겠다. 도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이것부터 시작하면 돼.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국어 영역별 체계적 학습법을 모르겠다. 나는 시든 소설이든 그냥 읽고 그냥 푼다. 왜? 다 한글이니까 읽을 수는 있거든. 그래놓고는 맨날 3등급, 4등급, 5등급 나온다. 이런 친구들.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기출 분석을 하긴 해야겠는데 그냥 기출 문제집을 한 권 풀면 되는 것이냐? 어떻게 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기출 분석이라고 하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친구들. 알겠죠? 기출 분석 제대로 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 다음 항상 시간 때문에 허덕이는 친구들. 모의고사 시험만 보면 45문제를 80분 안에 마킹까지 끝내야 되는데 맨날 시간 부족해서 한 지문을 찍어. 심한 친구들은 막 두 지문 찍어요. 이런 친구들. 시간 단축 비법에 대해서도 다 전수를 해줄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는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너가 되겠지. 알겠죠? 너에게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국어 성적 향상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그런 강의라고 생각하면 돼. 어떤 친구는 원래 5등급이었는데 후기 중에 그런 것도 있었거든. 그냥 국이공만 듣고 나서 이거를 체화해서 자기가 공부를 했더니 바로 1등급이 되었다. 이런 친구의 수강 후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국어 공부와 관련된 모든 걸 담고 있는 종합 강의야. 알겠죠? 자, 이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엄청난 영광이 있어요. 네이버에 신영균 치면 선생님 카페가 나옵니다. 정회원 자격을 부여해요. 그래서 정회원이 되면 뭐가 좋은 겁니까? 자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EBS 분석 자료부터 시작해서 영역별 풍부한 문제들도 있고 선택 과목 문제들 포함해서 문제 유형별 자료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퍼다 나르면 죽여버릴 거야. 자기만 뽑아가지고 푸세요. 그럴 권한을 드릴 테니까. 알겠죠? 자, 선생님 올해 강의 목표는 내가 가르치는 내 새끼들은 전원 1등급 만들겠다. 그게 오프라인 학생이건 온라인 학생이건 내 제자들은 싹 다 1등급 만들겠다 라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국이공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도 아, 나는 3등급만 나오면 좋겠어 이런 마인드로 수업 듣지 말고 아, 나 이 강의 제대로 듣고 1등급 받겠다 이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수업을 듣도록 하세요. 그래야 너와 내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진짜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OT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강에서 봅시다.